여러분 안녕하세요. 급등코인 시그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오브스 코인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이 코인은 업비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고요. 현재 삼십이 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차트의 흐름을 좀 볼게요. 자세한 차트 흐름을 잠깐 보시면요, 이 코인은 과거부터 해서 변동성이 좀 컸었어요. 이때 저점을 잡고 위로 올라가면서 하나 한 번의 상승 파동, 그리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 차, 삼 차까지 이렇게 해서 지난 십이월 달에 최고점을 만들었고요. 떨어질 때도 비슷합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그리고 얼마 전에요, 옆으로 횡보하며, 횡보하다가 한번 눌러주고 위로 반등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요, 지금 최근에 반등 나온 자리를 보시면 과거의 저점을 잡아놓고 위쪽으로 상승이 시작됐던 바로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바로 여기죠. 그리고 이때도요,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거래가 터지면서 연이어서 올라갔죠. 지금 자리는 바닥권에서 거래가 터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전고점을 뛰어넘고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한 번에 몰아치면서 과거처럼요, 이런 상승이 나와줄지, 아니면 잠깐의 또 반등이 나왔지만 결국은 또 꺾이면서 또 이렇게 밀리고 다시 올라가는 이런 흐름을 보여줄지, 자, 지금부터 그 판단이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아래쪽의 흐름을 보시면요, 자, 이렇게 하락 추세를 타고 있다가 추세 지표는 최근 들어서 위쪽으로 꺾였어요. 상승이 나왔다는 거죠. 여기에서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전고점만 넘어서 준다면 이번에 위쪽으로 올라갈 때는 거칠 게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요, 한번 상승을 줬고 눌림목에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 타이밍, 여기에서 이 매수 시점이 한번 나올 것 같은데요. 얼마 전에 하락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이 변곡점 자리에서 한 번의 매수 신호를 보내드렸습니다. 문자를 받으신 분들, 그리고 현재 공개 톡방에서 매매하시면서 받으신 분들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자리가 과거에 이렇게 저점에서 올라가는 자리는 여기서 나왔지만 항상 끝은 아닙니다. 중간 지점에서 다시 공략할 수 있는 자리들이 나와요. 지금도요, 조만간 이 매수 타이밍이 나올 것 같은데요. 어디에서 그러면 전략들을 세워야 되는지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동일한 차트입니다. 하지만 차트의 모양이 좀 다를 거예요. 자, 최근에 아래쪽 보시면 바로 하락에서 상승 변곡 신호가 떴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올라간 거예요. 지금 일봉이고요. 눌러주고 다시 올라가는 자리인데 이 타이밍은 일봉이 아니라 십오 분봉을 보면서 좀 더 짧게 잡으셔야 됩니다. 아래 보시면 십오 분봉 저점 타이밍 계속 나오죠. 그리고 위로 올라가면서 튀었습니다. 지금 자리도 최근에 저점에서 위로 올라가는 신호가 떴어요. 다시 여기 올랐죠. 여기서도요, 고점 부근에서 막히면 다시 떨어져요. 하락 타이밍이 또 나올 텐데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시키는 타이밍, 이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 차트는 상승에서 상승으로 올라가는 이 변곡 타이밍, 이때 매수 신호가 뜨고요. 고점에서 떨어지는 하락 타이밍, 이때 매도 신호가 뜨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도 조만간 매수 타이밍 뜰 건데 눌러주고 나서 잡히면 그때 올라갈 겁니다. 이 자리에서 변곡 신호가 뜰 거고 이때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자, 조만간 타이밍 나오면요, 여러분들에게 이 타이밍 무료로 잡아드릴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요, 어떻게 무료로 코인 추천을 받는지 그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코인 공부하면서 무료로 코인 정보와 추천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배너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급등코인이라고 문자를 보내세요. 문자를 보내신 분들에게는 코인 추천과 함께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 드릴 겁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유튜브 급등코인 채널에 있는 영상을 클릭하신 다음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아래 오픈 채팅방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 주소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현재 오픈방은 백 명 이상 들어와 계신데요. 만약 인원이 너무 많아지면 나중에 인원 제한이 생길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셔서 조금이라도 일찍 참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분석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